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주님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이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풍성하기 원합니다. 홀로 있는 것 같은 시간에조차 주님이 옆에 계심을 믿고 주의 오른손을 붙들고 생명의 길을 걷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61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둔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2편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먼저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102편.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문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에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의 날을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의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아멘. 오늘 102편 말씀도 왕의 시입니다. 어제 제가 101편이 시편이 총 5권으로 이루어졌는데 네 번째 책의 시작이다 그랬는데 조금 수정드립니다. 네 번째 책은 90편부터 106편까지의 시편이 네 번째 시편이고요. 이 네 번째 시편의 타이틀은 왕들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다윗의 고백을 보았다면 오늘은 누군가의 고백인지는 모르겠으나 어떤 왕의 하나님을 향한 탄식시, 또 기도의 시라고 할 수 있는 시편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자, 1절부터 11절까지 시인은 자신의 상황이 지금 굉장히 비참하고 어렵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3절에 보니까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지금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시인의 마음에, 특별히 나라의 왕으로서의 시인의 마음은 절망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 시편이 아무래도 이 포로기 이후에 쓰여졌을 것이다. 그러니까 바벨론 침공과 더불어서 BC 586년 남유다가 망하면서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려갔던 그 시점, 포로기 중에 이 이스라엘의 대표였을 누군가가 썼던 시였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10절 말씀이 그 근거인데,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이 앞에 지금 내 상황이 이렇게 괴롭다라고 말하는 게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가 나에게 쏟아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심판이 임했다는 걸 설명하는 거라 이 말씀을 근거로 이 포로기, 이미 나라가 망하고 그것에 대한 지도자로서의 책임을 고백하던 그 탄식의 시가 쓰여져 있다고 보는 겁니다. 우리도 이렇게 탄식할 때가 있죠. 살다 보면 절망 가운데 빠질 때가 있습니다. 나에게 실망하기도 하고 상황에 절망하기도 하고 또 나의 한계에 부딪혀서 모든 것이 다 의미가 없다. 지치는 날이 있죠. 저도 개척교회를 개척했지만 그런 마음이 들었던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다 은혜를 주셨던 때가 있었지만 또 지금은 은혜라고 고백이 되지만 사실은 그 순간순간을 지날 때는 하나님 앞에 오늘 시인처럼 고백할 때가 많았어요. 내가 음식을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습니다. 11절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절망 속에서 다 나를 잊어버렸다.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는다. 하나님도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는 것 같다. 하나님 지금 뭐 하십니까? 이렇게 묻고 싶은 날이 많았습니다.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집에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 누가 깨우지 않아도 새벽에 눈이 떠져서 거실에 앉아서 기도했거든요. 그때마다 했던 기도가 뭐냐면, 제일 많이 했던 기도가 하나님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겁니까? 라고 물었던 기도입니다. 뭔가 보이지 않고 상황이 절망 속에서 있는 것 같이 마치 그냥 모든 게 다 멈춘 것 같은, 세상은 빠르게 돌아가는데 나만 제자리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런 기도를 자주 드렸던 것 같아요. 하나님 지금 잘하고 있는 겁니까? 마치 이 시인의 고백처럼 제 삶이 지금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습니다. 근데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게 사실은 축복이었다는 걸 이제는 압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 때 하나님 앞에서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게 복이에요. 나라가 망했지만, 지도자로서 책임감이 컸지만 그 마음의 자책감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뢰고 있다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꾸밀 필요가 없어요. 잘 보일 필요가 없어요. 그분은 우리의 속마음까지 아시는 분이라 우리가 괜찮은 척해도 아니라는 걸 주님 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정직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좋은 기도, 감사의 기도 당연히 드려야 되지만 더 중요한 기도는 우리의 마음이 힘들 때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기도가 필요해요. 어떤 분들은 기도의 수첩에다가 본인의 기도를 이렇게 적어 놓으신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정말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달 우리 책에, 이 글 쓰는 그리스도인 책에 보면 여러 가지 글을 쓰는 도전을 주고 계시는데 기도 수첩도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것들을 잘 기록해 놓으실 필요가 있어요. 응답되는 기도만 적지 마십시오. 내 마음에 이런 탄식시, 하나님 이거 잘 되고 있는 겁니까? 답답합니다. 했던 그 기도도 써놓으셔요. 왜냐하면 기도를 그렇게 하나님께 드린 건 다 응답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 그 기도 노트를 보면 내 기도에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는지가 보입니다. 그 모든 기도가 오늘 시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기록된 이 시를 통해서, 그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실 거라고 시인도 말합니다. 12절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나라가 멸망한 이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게 시온이잖아요. 그걸 긍휼히 여기실 때가 있을 거라는 거죠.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실 때가 되면 지금 탄식하는 그 기도가 변하여 찬양이 될 것입니다. 라고 밑에 그 모든 기도의 이 시인의 고백이 바뀌는 것이죠. 특별히 18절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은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느껴지세요? 우리가 힘들었던 그 순간, 마음의 탄식이 가득하는 그 순간의 기도가 기록되니까, 기도 수첩에 적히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그 모든 기도가 풀어질 때가 되니까 그 일을 경험하지 못한 다음 세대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그 역사가 일어날 거라고 시인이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를 쓴 거예요. 지도자로서 자신의 무력함, 그 답답한 마음을 기록하는 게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저도 목사지만, 작은 교회 목사지만 이 작은 교회 이렇게 인도하면서도 제 마음의 약함을 드러낼까봐 늘 조바심이 날 때가 있거든요. 저의 약함을 드러낸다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그걸 드러내고 기록해 놓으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어 해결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음 세대들, 이 땅에 태어날 장래 세대들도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참 표현이 멋지지 않습니까? 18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앞으로 태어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요즘 기도를 하면 다음 세대들을 위한 기도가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중고등학교 교회 다니는 퍼센티지 3%가 안 된다고 말하는데 아마 현실은 더 적을 겁니다. 100명의 아이들을 데려다 놓고 교회 다니는 친구들을 손을 들어보라 그러면 한 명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세대가 앞으로 몇 년만 더 지나면 한국교회의 이 신앙을 가진 다음 세대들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남아있으리라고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어디서부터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까요? 우리 세대부터 이 기도를 회복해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정직한 기도, 어려운 때를 지나가는 기도, 그걸 잘 기록해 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가 노트가 있으시다면 기도 노트에 여러분들의 그 아픈 어려운 마음들 다 기록해 놓으세요. 그러면 그 기도 노트를 보면서 다음 세대들, 태어날 아이들, 그들이 우리 부모님의 삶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믿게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의 부모들이 되시기를 축복해요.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그 기록들을 남겨놓으십시오. 은혜를 기록해야 하나님의 감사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듯이 어려운 시절을 기도로 기록해 놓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응답하시는 역사들을 다음 세대들도 보고 그분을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믿음을 전수하는 세대로 삽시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지나가고 없어져 버리는 그런 허무한 삶이 되지 않도록. 그래서 23절, 24절에서 시인이 이렇게 말하죠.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힘든 날이 있다는 거예요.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내 말이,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의 날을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우리의 삶 속엔 고난이 있었을지라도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잘 기록해 놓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 다음 세대들, 하나님의 세대는 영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이제 만나게 될 다음 세대들, 그들의 삶 속에 이 조상 믿음의 선배들이 기도했던 그 기도가 응답되는 열매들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바로 이것입니다. 한국교회가 무너져가고 신앙을 갖는 자들이 점점 사라져가는 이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정직한 기도예요. 어려운 때를 기도하며 보내는 것. 그 흔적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자녀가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따라가는 믿음의 세대가 이어져 가리라 믿습니다. 믿음의 본을 보이는 선배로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하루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왕으로서, 지도자로서 어려운 시간들을 자책하며 보냈던 그 부끄러운 순간조차 기도하며 기록했던 이 신앙의 선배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닥친 어려운 순간들을 나 홀로 고민하고 내 힘으로 해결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마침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일하셨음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간증이 있는 주의 세대들로, 주의 종들로 우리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